이제 7월 10일 내일이면 4주차가 되며 페어리하트를 수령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고민하게 되죠. 카르마 스페셜 하트 주문서를 발라야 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직 대부분의 부위를 버닝 장신구를 착용하고 있다면 카르마 스페셜 하트 주문서를 사지 마시고 주문의 흔적을 사용한 30% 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문서 작은 장비 강화에서 진행할 수 있으며 30% 주문서를 사용해 강화를 하고 실패한 부분들을 순백의 주문서나 이노센트 주문서로 복구해 성공할 때까지 반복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이후 첼섭에서 본섭으로 넘어가 magical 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벤트 코인으로 판매하는 주문서가 상당히 비싼 편이고 대부분 아이템을 일정 수준 이상 맞춘 분들이 아니라면 코인을 다른 방향으로 쓰는 걸 추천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저처럼 아직 버닝 장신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장신구 교체에 힘써주시는 게 좋으며 작보다도 잠재나 에디를 먼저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페어리하트를 착용하기 위해서는 안드로이드가 필요한데 없으신 분들은 차원의 도서관 에피소드 7을 클리어하시면 안드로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자잘하게 알게 된 점을 말씀드리면 응축된 결계의 핵의 경우 에픽 7단계까지만 강화하시고 결계 제어봉을 모아두셨다가 에메랄드를 달성 후 모아둔 결계봉으로 유니크를 뽑으시는 게 좋으며 길라잡이 스페셜 컨텐츠에서 볼 수 있는 아즈모스 협곡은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우렉에서 교환 가능한 재화들이 부족한 큐브를 수급할 수 있어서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만약 장신구 작을 하고 싶다면 시간의 흔적조사에서 구매할 수 있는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나 프리미엄 주문서를 쓰시면 되는데 놀긍의 경우 무작위로 공마 0에서 6이 붙게 되는 주문서로 무지성으로 발라 장당 평균 공마 증가량이 2에서 3이면 그냥 사용하는 놀긍떡작을 추천드리며 오래 쓰실 템이거나 놀긍을 던졌는데 6이 떴다면 이후부터는 프악 주문서를 발라주시거나 단순히 프악 주문서만 발라주셔도 됩니다. 물론 프악공이 좀 더 강해지는 주문서이긴 합니다. 극성비의 경우 275까지는 사용해주셔도 괜찮다 하며 275 이후에는 선택에 따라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260레벨 이후에 참여할 수 있는 에픽 던전은 메린이 분들이라면 모르시고 넘어가실 수 있는 부분으로 상당한 양의 경험치와 소레르다를 획득할 수 있는 던전이기에 매주 돌아주시는 게 좋으며 획득하는 주화의 경우 메이플 주화 교환소에서 교환할 수 있으며 일정 메이플 포인트가 필요한데 메소마켓에서 1억 메소 판매로 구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메린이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